할렐루야. 영의 생각 채널에 들어오신 모든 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영의 생각으로 살아갑시다. 그러면 생명과 평안을 누리며 살게 됩니다. 아멘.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라고 말씀드렸는데 다 믿으시죠? 어, 아직 안 믿어지시고 어, 못 믿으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다 믿으실 수 있기를 축복드립니다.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믿는 것이 믿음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믿고 그리고 그 사랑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 안에서 놀라운 역사를 일으킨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은 능력이고 사랑은 기적이고 사랑은 축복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어, 우리는 어떻게 사랑으로 살 수 있고 그리고 그 사랑은 우리 안에서 어떠한 역사를 일어나게 하는가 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해서 잠깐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에베소서 오 장 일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사랑받는 자녀같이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을 본받는 삶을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까? 다음 구절에 에베소서 오 장 이 절 앞부분을 먼저 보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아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 같이 우리도 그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고 하십니다. 그럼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습니까? 이 절 뒷부분을 보겠습니다. 그는 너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아멘. 한마디로 자신을 희생하신 것입니다. 사랑 중에 가장 높고 위대한 사랑은 자기를 희생하는 것이라고 우리가 할 수 있는데, 그리스도께서는 자신을 내어주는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그 사랑으로 사랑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 이것이 하나님을 본받는 삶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과연 그리스도처럼 그렇게 사랑할 수 있는 것입니까? 이것은 인간으로서는 음, 너무나 어렵다고 생각되어집니다. 우리 인간은 너무나 이기적이고 자기중심적이고 또 조건을 따지는 그런 성향이 강하기 때문에 그런 인간의 사랑을 가지고 우리가 사랑하려고 한다면 그런 사랑으로 우리가 사랑을 하다 보면 우리는 때로는 금세 지치기도 할 것이고 때로는 실망하기도 할 것이고 또 상처를 받기도 할 것입니다. 우리는 내가 준 만큼 받고 싶고 그래서 기대했던 것만큼, 기대했던 것만큼 돌려받지 못하면 섭섭해하고 실망하고 실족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인간들이 가진 사랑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참으로 감사하게도 하나님은 우리 인간의, 우리 인간이 가진 그런 인간의 그런 제한적인 사랑으로 우리에게 사랑하라고 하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는 것은 그리스도의 그 사랑 안에서 그 사랑으로 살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그리고 또한 우리에게 그 사랑을 이미 주셨습니다. 로마서 오 장 오 절 말씀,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아멘. 이미 우리 안에 하나님의 사랑을, 그 사랑 우리 안에 부어주셔서 그 사랑으로 사랑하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는 소망이 생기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있으니 우리도 사랑할 수 있고 사랑 가운데서 행할 수 있다는 그런 소망과 믿음을 우리가 가질 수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감정이나 느낌으로는 어, 사랑이 없는 것 같고 그것이 느껴지지 않아도 우리에게 이미 하나님의 사랑을 부어주셨다고 하는 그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을 믿고 우리가 사랑하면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사랑은 우리 안에서 계속 흘러나오게 되고 또 계속 공급되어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말씀의 근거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우리의 감각이나 우리의 어, 느낌보다 우리가 말씀을 더 진리로 받아들이고 그것을 더 먼저 믿는 것입니다. 아멘. 어, 말씀을 우리가 그대로 받아들여서 사랑이 있음을 믿고 사랑할 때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에게 점점 더 실제가 되기 시작하고 또한 우리가 그것을 경험하게 되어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사랑으로 점점 더 충만해지게 되고 그러면 또 사랑하기가 더 쉬워집니다. 도저히 용서할 수 없는 사람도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의 눈으로 보게 되고 그렇게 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의 마음이 우리에게 입혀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이미 주신 사랑으로 사랑할 수 있고 성령님은 우리 안에서 그 사랑의 공급자가 되셔서 우리로 하여금 사랑 가운데서 행할 수 있도록 해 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이렇게 사랑 안에 거할 때 그것은 하나님 안에 거하는 것이 됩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육 절 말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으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하시느니라. 아멘. 자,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어, 믿고 그 사랑 안에 거할 때 그것은 곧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한다는 것이고 또 하나님도 우리 안에 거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안에 있을 때, 그분의 사랑 안에 있을 때 우리는 안전하게 됩니다. 사랑 안에 거하지 못할 때 우리에게는 하나님 대신 다른 것들이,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이 접근하게 되고 틈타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어둠입니다. 악한 영들입니다. 그것들이 우리에게 틈을 타고 들어온다면 우리는 영적으로 묶이게 되고 눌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염려와 근심과 걱정에 쌓이게 되고 우리가 두려워하게 됩니다. 기쁨과 평안과 감사를 잃어버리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팔 절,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아멘. 사랑 안에 있으면 두려워하지 않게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신뢰하고 그 사랑 가운데 있을 때 우리는 강하고 담대해질 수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이 있는 곳에서는 어둠은 힘을 잃어버립니다. 그러니까 사랑 안에서는 어둠은 힘을 잃고 그 어둠의 권세는 무너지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의 부족, 사랑의 결핍에서 어둠은 틈타고 활동하기 때문입니다. 두려움과 불안, 염려, 근심, 걱정에서 우리가 벗어나고 해방되는 길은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서 사는 것입니다. 왜 우리가 두려워합니까? 왜 염려하고 삽니까? 많은 이유가 있겠지만 근본적으로는 하나님의 사랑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의 믿음의 초점을 하나님의 사랑에다가 맞추지 않고 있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표현한다면 아직 하나님과의 사랑의 관계가 깊이 형성이 안 되었거나 또한 그분의 사랑을 놓치고 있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믿음이 아주 강해 보이고 기도도 열심히 하고 어, 문제 해결과 응답을 위해서 부르짖고 선포하며 때로는 금식, 금식 기도까지 하면서 어, 기도하는데도 많은 믿음의 돌파가 잘 안 일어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의 때가 아직은 필요해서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랜 시간 기도하는데도 문제 해결과 응답이 주어지지 않는다면 그때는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사랑을, 사랑을 한번 좀 점검해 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나는, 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얼마만큼 깨달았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나는 어느 정도 믿고 있는지, 그리고 또 나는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하고 있는지, 이렇게 이 사랑을 한번 체크해 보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역사되지 않는 것은 사실 사랑이라는 연료가 부족하기 때문이기도 하다는 것입니다. 아, 갈라디아 오 장 육 절 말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는 할례나 무할례가 효력이 없으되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뿐이니라. 아멘. 믿음은 사랑으로서 역사합니다. 사랑은 믿음을 역사하게 해주는 연료와 같은 것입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신뢰할 때, 그리고 우리 또한 하나님을 사랑하게 될 때, 우리의 믿음은 돌파되며 문제 해결과 응답은 주어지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실 문제가 있습니다. 문제, 그러나 문제가 있어도 문제를 문제로 보지 않는 믿음의 눈을 우리가 가질 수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 문제가 해결되기 원하고 응답받기 원하신다면, 또는 질병에서 치유받기 원하신다면, 또는 재정이 돌파되기 원하신다면 하나님의 사랑을 더 깊이 묵상해 보시면 좋을 것입니다. 부르짖는 기도, 뭐 선포기도, 뭐 금식기도 그런 것을 하지 말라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하고 더 본질적인 것은 하나님과의 사랑의 관계라고 하는 것입니다. 문제에 집중하기보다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에 더 집중하고 거기에 더 우리가 초점을 맞추는 것입니다. 그러면 생각보다, 정말 우리의 생각보다 더 쉽게 많은 것들이 돌파되어지고 풀어지고 해결되는 것을 경험하게 되실 것입니다. 아멘. 사랑은 이렇게 우리 안에서 역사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정말 너무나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이 사랑의 관계 속으로 더 깊이 들어갈수록 우리는 두려움과 온갖 염려와 근심과 걱정에서 벗어나게 되고 진정으로 자유한 삶을 우리가 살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문제를 우리가 주님께 내어 맡기게 됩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아멘. 그리고 또 평안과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의 사랑이 아직까지 음, 깊이 깨달아지지 않고 또 잘 안 믿어진다면 기도해 보십시오. 하나님, 하나님의 사랑을 더 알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사랑을 더 믿을 수 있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해 보시면 하나님의 사랑의 계시가 더 열리게 될 것입니다. 아멘. 아, 그리고 우리가 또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이렇게 감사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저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우리가 구원받는, 구원을 받은 것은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의 그 큰 사랑을 인해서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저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저를 구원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로 저를 삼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감사의 기도를 우리가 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하나님께 사랑을 고백도 해보는 것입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아버지 사랑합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성령님 사랑합니다. 이런 사랑의 고백을 우리가 하는 것입니다. 해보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좀 어색할 수도 있습니다. 말이 잘 안 나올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래도 믿음과 의지를 가지고 하다 보면 하면 할수록 잘 됩니다. 잘 될 뿐만 아니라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우리 안에서 점점점 자라나고 그것이 커지는 것을 우리가 느끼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는 것은 그 어떤 기도보다 효력이 좋습니다. 아멘. 사랑이 능력이고 기적이고 축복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감각이나 감정으로 느껴져서 믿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믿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은 말씀에 근거한 것이지 우리의 느낌이나 감정을 믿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말씀에 근거한 믿음으로 나갈 때 그것은 실제가 되기 시작하고 우리가 또 그것을 경험하게 되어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 하나님과의 더 깊은 사랑의 관계 안으로 들어가는 그런 은혜가 어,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 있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의 그 충만함을 온전히 누리게 되고 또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늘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안에 성령으로 말미암아 사랑을 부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 사랑으로 사랑하며 살아가게 하시고 사랑 안에서 우리의 믿음이 역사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사랑을 더 깊이 깨달아 온전한 사랑 가운데 거하는 주님의 귀한 자녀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